이번에 해볼 거는 Egg Drop이라는 게임입니다. 이것도 텔레그램 게임이고요. 다른 텔레그램 게임들과는 다르게 곰블게임즈라는 곳에서 출시를 한 텔레그램 게임입니다. 반년 전에 곰블게임즈 관련해서 social 작업하는 거 소개를 해드렸는데 작업을 열심히 해서 포인트 모았던 것들이 가치가 없어지게 바뀌었습니다. 반년 동안 작업을 해도 아직도 코인 런칭을 안 했고요. 이번에 Egg Drop을 했을 때 G라는 토큰을 얻을 수 있다고 또 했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 영상을 찍고 열심히 하기도 했었고 자본도 예치해서 NFT whitelist 따려고도 해봤었는데 NFT 같은 경우는 대형자본들이 많이 들어와서 소액 넣어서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를 했었고 안 한 지 한 4달 정도 됐습니다. 이번에 7월 18일에 Egg Drop이라는 프로젝트가 텔레그램에서 나왔고요. 바이낸스 체인에서 계속해서 곰블게임즈를 shout-out을 해주고 있어요. 19일날 나온 건데 이렇게까지 했으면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돼서 텔레그램 게임 같은 경우는 좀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정보를 좀 보면은요, 위에서 떨어지는 계란을 수집해가지고 포인트를 획득하는 게임입니다. 계란마다 효과가 있습니다. 컬렉션이 있는데 빙고 같은 미션 깨면은 포인트 많이 주고요. 웜이라는 코인을 얻어야 되는데 Egg Drop 내에 게임 통화라고 합니다. WinG라는 코인이 이제 인게임 내에서 거버넌스로 재화를 바꿔줄 수 있을 것 같고요. WinG를 통해서 G코인으로 바꿔줄 것 같습니다. 버디랑 웜 두 개를 staking해서 각각 staking pool이 있고요. 그 staking pool을 통해서 WinG를 얻고 WinG를 가지고 상장될 G코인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든 airdrop을 안 주려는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Staking 기능도 있으니까 이것도 하면 될 거고, 버디 최대 6마리의 버디를 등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임을 해서 웜이라는 코인도 채굴하고 버디도 많이 채굴해서 많은 코인을 얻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일 것 같습니다. 최소 수량이 있어서 커트라인 넘어가려면은 열심히 해야 되고요. 그 전에 했던 거는 어떻게 보상을 해줄지 모르겠는데 MM 같은 경우는 이미 인플레이션이 엄청 심하기 때문에 무가치한 재산으로 바뀌지 않았나라고 생각됩니다. 게임만 좀 열심히 해보고 노가다만 시키면은 폐기하는 방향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텔레그램 봇 켜면은 이런 식의 인터페이스가 나옵니다. 슬슬 메타가 텔레그램 게임 쪽으로 가는 것 같아서 텔레그램 게임이 너무 많아졌어요. 지금 나온 것만 해도 한 3, 40개 정도 되는데 이거 다 하다가는 정말 시간이 없을 것 같고, 그 전에 심플한 에드작보다는 확실히 어려워졌습니다. 게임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에너지가 있어서 에너지로 계속 채굴하는 것 같습니다. 게임 어느 정도 해봤고 오른쪽 상단에 이벤트가 있습니다. welcome 이벤트 있고요. 프리미엄 구매할 때 웜 토큰이 필요한데 웜 토큰은 달러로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돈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free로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프리미엄이 굉장히 많은 걸 쓰게 하네요. 버튼 누르니까 개수가 늘어나네요. 여러 번 누르지 않아도 3배까지는 되는 것 같으니까 3배짜리로 해서 빨리빨리 녹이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에너지는 다 썼고요.
에너지를 다 썼으면은 빙고를 깨거나 샵에서 충전을 하거나 해야 되는데 시간 지나면 채워질 것 같고 welcome 이벤트에서 에너지 주는 게 있으니까 이런 거 깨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 아래에 폭죽 모양 눌러보면 invite랑 earn, stake가 있습니다. Stake는 WinG를 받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고요. Invite는 저희가 초대했을 때 받는 것들입니다. Earn 들어가서 보면은 퀘스트를 통해서 코인을 얻을 수 있는데 get 눌러서 코인을 받아주겠습니다. Earn에서 퀘스트 깨는 게 social 작업인 것 같고 daily 미션 있고요. 트위터, 텔레그램 있습니다. Achievement에서 결제랑 프리미엄 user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 퀘스트 쪽이 무과금으로 깰 수 있어서 가능할 것 같고요. 코인이 많아졌으니까 샵에 들어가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너지도 파니까 에너지 사시면 될 것 같고 딱히 어려울 건 없는 게임이고요. 단순하게 시간을 많이 녹여서 하면은 되는 것 같아서 계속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에너지를 많이 녹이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과금을 하면 할수록 더 많은 걸 할 수 있어서 과금을 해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결제는 BNB로 하시면 됩니다. 지갑 연결되고요. 저는 당장은 하지 않을 생각이고 일단 해보고 재미를 느꼈을 때 과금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Egg Drop 한번 해봤는데 직접적으로 코인을 airdrop 해준다고 명시를 해놓은 것들이 있어서 다른 작업했던 것들보다는 좀 더 airdrop 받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Egg Drop 한번 참여해보시고 나중에 airdrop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